안녕하십니까. 공명님 제자 송권입니다. 오늘의 소식을 전하기에 앞서서 먼저 알트코인에 대한 공명님 전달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전 방송에서 이번 주에 비트코인 전고점 돌파를 관찰하라고 말씀하셨었는데요. 지금은 비트코인이 전고점 돌파를 try하고 있는 상태이므로 비트코인 움직임에 따라 홀딩이 유효한 단계이며 앞으로는 추세 추종 전략으로 본인의 그릇만큼 이익을 취하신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미국 기관의 코인 매수 현황을 보면 기관에서 비트코인을 집중적으로 매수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단위는 밀리언 달러이고요. 지금 보시는 화면은 공명님이 보유하고 계신 코인 중 하나로 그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에 공명님 핵심 전달사항이 있죠. 추세 추종, 그것은 곧 돈이다. 네, 그리고 오늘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옵션 만기일이라 변동성이 커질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소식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이어트에 좋다는 제로칼로리 음료 많이 드시죠? 이렇게 설탕을 빼고 칼로리를 대폭 줄인 제로 음료 인기가 높아졌지만 이 제로 음료에 쓰이는 인공감미료 중 하나인 아스파탐을 세계보건기구에서 발암물질로 분류할 예정입니다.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세계보건기구 산하 국제암연구소는 다음 달 14일 아스파탐을 사람에게 암을 유발할 가능성이 있는 물질로 분류합니다. 국제암연구소는 화학물질 등 각종 환경요소의 인체 암 유발 여부와 정도를 5개 군으로 평가합니다. 위험도가 가장 높은 1군은 발암물질로 담배와 석면, 가공육 등이 해당되고 그 바로 아래인 2A군은 발암 추정 물질로 고온의 튀김과 우레탄 등이 속합니다. 그 다음으로는 2B군인 발암 가능 물질인데요. 2B군은 인체 자료가 제한적이고 동물 실험 자료도 충분하지 않은 경우에 해당하는데 인공감미료인 아스파탐이 이 2B군으로 분류될 예정입니다. 인공감미료인 아스파탐은 설탕의 200배 단맛을 내며 1965년 미국의 화학자에 의해 발견됐으며 제로 칼로리 열풍으로 최근 더 주목받아 무설탕 음료, 무설탕 캔디 등에 널리 쓰이고 있습니다. 그동안 WHO 산하의 국제식품 첨가물 전문가위원회는 아스파탐을 일일 제한량 이내로 섭취하면 안전하다고 해왔는데요. 일일 제한량은 몸무게 60kg의 성인은 하루에 12에서 36캔의 제로 탄산음료를 마셔야 위험하다는 정도였습니다. 그러나 아스파탐이 발암 가능 물질로 지정되면 그 기준에도 변화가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런 움직임 속에 제로 칼로리를 내건 탄산음료와 껌 등이 히트 상품으로 효자 노릇을 했던 만큼 식품업계는 즉각 반발하고 있는데요.
국제감미료협회 프랜시스 헌트우드 사무총장은 IARC는 과학적으로 신빙성이 떨어지는 연구에 과하게 의존하고 있다고 비판했으며, 국제음료협회 전무이사 케이트 로드먼은 설탕을 불필요하게 더 많이 섭취하도록 소비자들을 오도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이와 같은 이슈로 설탕을 생산하는 대한제당과 삼양사는 한때 각각 26.95% 그리고 14.41% 급등하기도 하였습니다. 이 두 종목의 종가는 10.85% 그리고 2.18%로 마감하였습니다. 이런 소식을 접해보니 조미료를 적게 섭취하기 위하여 소금을 과잉 섭취하는 것이 과연 옳은 것인가 하는 논란과 유사한 구조라고 보입니다. 설탕도 우리 인체에 여러가지로 좋지 않다 보니 또 다른 딜레마에 빠지는 듯 하네요. 이상 3분 증권가 소식이었습니다.